문자도 A window into the Joseon Dynasty. 문자, 문자가 있는 그림이에요. 문자도는. 그리고 창, into the Joseon Dynasty. 조선 dynasty 하면 왕조라는 뜻이에요. 조선 시대를 그 왕 시대이기 때문에 조선 dynasty라고 불러요. 그래서 조선 왕조 시대를 보는 창문 이런 뜻이지. 문자도는. Look at the painting on the right. 그림을 보세요. 오른쪽에 있는. Do you see? 당신은 보나요? The Chinese character 효. 여기서 캐릭터는 어떤 무슨 등장인물 이런 거 아니고 문자라는 뜻이에요. 중국 문자니까 뭐겠어? 한자지. 어, 당신은 한자 효, 효라는 이 글씨를 보나요? Do you also see? 당신은 또한 보나요? A carp. 어, 거문고 and a fan. Carp는 잉어예요. 잉어. 그리고 거문고. 잉어와 거문고와 a fan 하면은 여기선 부채예요. 부채를 보나요? This kind of painting is called 문자도. 이런 종류의 그림은 이런 뜻이지. This kind of 하면 이런 종류의 그림은 is called 부른다가 아니라 불려진다. 문자도라고. And 그리고 it is a type of folk painting. Folk는 민속의 이런 뜻이에요. Folk painting 하면은 민속 그림이니까 이거는 민화라는 뜻이야. 민화. 그래서 한 종류의 민화입니다. 여기서 kind나 type이나 둘 다 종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 this kind of 하면 이런 종류의, a, a type of 하면은 한 종류의. 그러니까 이것은 한 종류의 민화입니다. 여기 that 나와 있지? 그러면 어쩌고 저쩌고 한 민화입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어, that was popular in the late Joseon Dynasty. Was popular, 인기가 있었던. 어디에서? Late 조선시대. Late는 늦은이라는 뜻이 있는데 늦은 조선시대. 이건 뭔 말이냐? 후기라는 뜻이 있어요. 후기. 조선시대 후기에서 인기 있었던 민화의 한 종류입니다. 문자도가 그렇다는 얘기야. In 문자도, there is usually a Chinese character with some animals and objects. 문자도에서, 문자도에는 이렇게 해야 되겠네. There is 있다. There is, there are 하면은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지. Usually 보통 뭐가 있냐면요. A Chinese character. 중국 문자니까 그 한자예요. 한자. 한자가 있습니다.
뭐와 함께 한자가 있냐면 그림에 some animals, 몇 마리의 동물 또는 objects, 사물들. 그러니까 몇 개의 동물이나 사물과 함께 한자가 있습니다. 한자가 있어요. 그 문자도 그림에 한자 써져 있고 그림 조금 그려져 있고 사물이나 이런 거. 아까 부채 같은 거 얘기했지? 잉어 이런 거. 그래서 그런 그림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One of eight Chinese characters. 요거 one of, one of 복수명사. 이렇게 써야 되는 거 기억나지? 뭐뭐들 중에 하나라는 뜻이야. 뭐뭐들 중에 하나. 하나 중에 하나, 이건 말이 안 돼. 여러 개들 중에 하나기 때문에 one of가 나오면 뒤는 반드시 복수가 나와야 돼요. 그리고 얘가 만약에 주어라고 생각해봐. 복수들 중에 하나는 얘가 주어야. 그럼 주어는 복수가 아니에요. 이것들 중에 하나니까 결국은 주어는 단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수, 그 수 일치시키는 게 중요한데 one of eight Chinese characters 하면은 여덟 개의 한자들 중에 하나는 appear 하면 안 되고 appears라고 해야 되겠지. 왜? 얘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 삼 인칭 단수 주어는 삼단님이라고 불러야 돼. special 하시기 때문에 주어가 삼단님이 나오면 동사가 그냥 나오면 안 되고 special한 분이시니까 s를 달아줘야 돼. 그래서 삼 인칭 단수 주어 나오면 s를 다는 거. 기억나지? 근데 여기가 복수가 있으니까 이거를 복수인 줄 알고서 여기다가 그 복수에 해당하는 걸 쓰면 안 되는 거예요. 비동사도 마찬가지고 일반 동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덟 가지 한자들 중에 하나는 하나가 포인트야. 그리고 여기는 반드시 복수를 써야 되고요. 어, appears in 문자도, 문자도 속에 나온다. 어, 그것들은 아, 그러니까 이 여덟 개의 한자 중에 한 개가 그 문자도에 나, 나옵니다. 그것들은 뭐냐면요. 효, 그리고 제, 충, 신, 예, 의, 염, and, 그리고 치, and, 그리고 그것들은 요거는 뭐 그들은 다 무조건 이러면 안 돼요. They는 삼 인칭의 복수를 받는 말이기 때문에 사람이면 그들은 이래야 되겠지. 근데 사물이면 그것들은 이렇게 해석해야 되고 장소면 그 곳들은 이렇게 해야 돼. 근데 얘는 이 글자들이니까 그것들은 represent. Represent는 나타내다, 대표하다라는 뜻이에요. 대표하다, 나타내다.
이 단어는 꼭 기억해 주세요. Represent. 뭐를 나타내냐면 the values, 가치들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여기 that 나온 거 보이지? 그러면 어쩌고 저쩌고 한 가치들을 나타낸다 라고 하면 되는데 that were important to people of the Joseon Dynasty. 조선시대의 사람들에게 were important, 중요했었던 그 가치들을 대표합니다. 이게 지금 이제 그들이 중요하게 여겼던 가치를 한 글자씩 해서 여덟 가지를 적어 놓은 거지. The animals or objects in 문자도 are not just decorations. 그 동물들하고 사물들, 문자도에 등장하는 동물과 사물들은 어, 단지 장식품이 아닙니다. They often are symbolic. 그것들은 자주 상징적입니다. Symbolic 하면은 상징적인 이런 뜻이지. 그래서 그것들은 종종 상징적입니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carp, 잉어 in the paintings of 효. 효의 그림에 나오는 그 잉어는 symbolize respect for parents. 여기 보면 얘들아, 요 기억을 좀 해야 되는데 요 부분이 시험에 잘 날 수 있어요. 요거 symbolize라고 했거든요. symbolizes 하고 s를 달지 않았어, 얘들아. Carp는 잉어인데 단수 복수가 똑같아. 잉어. 요거랑 carps, 아, carps라고 하면 안 되지. 잉어들도 carp예요. 그러니까 단수 복수가 똑같아. 이런 단어 뭐 있지? Fish라는 거 있지. Fish. Fish도 그 단수도 fish고 복수도 fish예요. 그래서 얘가 복수라는 걸 어떻게 아느냐? 얘가 만약에 한 마리였었으면 a carp라고 했었겠지. A carp. 여기 위쪽에 보면 a carp가 나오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거 없이 썼어. 그 말인즉슨 얘는 복수로 썼다는 뜻이야. 효의 그림에 나오는 그 잉어들은 이렇게 해야 돼. 얘가 a를 쓰지 않고 썼거든요. 그리고 얘가 만약에 삼 인칭 단수 주어 삼단님이었으면 special 하시니까 symbolize 뒤에 s를 달았을 거예요. 그런데 s를 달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그 복수인 carp, 잉어들이라는 뜻으로 쓰인 거야. 그래서 그림에 나오는 잉어는 뭘 상징하냐면 respect for parents, 부모님에 대한 존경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에 대한 공경심을 상징합니다. Because of 하면은 뭐 때문에 라는 거야.
뭐 때문에냐면요. 이 뒤에 나오는 것 때문에. An old story. 오래된 이야기 때문에 부모님에 대한 존경심을 상징합니다. The story goes as follows. 여기를 좀 주의해서 봤으면 좋겠는데요. Go가 그 스토리는 as follows 하고 간다. 이러면 되게 어색해, 얘들아. Go는 뜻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go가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예를 들면 go bad. 나쁘게 되다. 그래서 go bad 같은 경우는 상하다. 음식이 뭐가 상하다. 이런 것도 go bad라고 쓸 수가 있고요. 그래서 go as follows. 그래서 as follows 하면은 다음과 같은 이런 뜻이야. 다음과 같이. As follows. 따라오는 것들처럼 됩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다음과 다음과 같이. As follows. Go. 된다. 그래서 그 스토리는 아래 내용과 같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Once upon a time 하면 옛날 옛날에 이런 뜻이 once upon a time. 우리 그거 뭐 동화 같은 거 할 때마다 여기 나오는 말이지. 옛날 옛적에 a man lived, 한 남자가 살았어요. With his old mother, 그의 늙으신 부모 엄마와 함께. One winter, 어느 날 어느 겨울날에 the man's mother became ill. Became 형용사 하면은 뭐뭐한 상태가 되다라는 뜻인데 ill 하면은 아픈 이란 뜻이에요. 병든. 그래서 그 남자의 어머니는 병들게 되었어요. And 그리고 couldn't eat anything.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On one very cold day, 매우 추운 어느 날에 어느 날에 the mother said, 엄마가 말했어요. To the man, 그 남자한테. 여기 지금 아주 중요한 표현 나오고 있거든요. 그 가정법 과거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 가정법 과거는 if하고 같이 쓰는 과거 시제라고 얘기했어. If가 나오는 이 절에 앞쪽 말고요. 다른 절 말고 주절 말고 여기 부사절 있는데 어, if랑 과거랑 같이 쓰면 얘는 가정법 과거고요. 가정법 과거는 가정하는 상황인 거지 단순 과거 시제하고는 똑같은 그 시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뭐뭐 한다면 이렇게 해석해야 돼. 현재처럼. 그래서 내가 could eat 하면 원래 먹을 수 있었다는데 그렇게 해석하면 안 돼. 먹을 수 있다면 이라고 해석을 해야 돼요. Fresh fish, 신선한 생선을 먹을 수 있다면 it would be wonderful, 정말 좋을 텐데 라는 표현이지. 아, 신선한 생선을 먹을 수 있다면 정말 좋을 텐데.
The man went out to the river. 그 남자는 go out이지, 밖으로 나갔어요. To the river, 강으로. But 하지만 it was completely frozen. 완전히, completely 하면 완전히지. Frozen, 꽁꽁 얼어붙은이지. 그래서 완전히 얼어붙어 있었어요. 여기 it for to 구문이 나오거든요. It for to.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 가주어지. 요거 가주어. 가주어는 해석하면 안 된다. 그리고 순서는 의미상의 주어를 먼저 하고 진주어를 하면 되는 거예요. For him 그러면 그가 to catch any fish 어떤 물고기든 잡는 것은 it was impossible 불가능했다. 어, the man was so, 여기 so that 구문 나오고 있지. So that 너무 뭐뭐해서 결과적으로 이렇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 남자가 so disappointed 너무 실망을 해서 that he cried out to the sky 하늘에다 대고 울부짖었다. Cry out이지. 울부짖었어요. What should I do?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Please help me. 나를 도우소서. Then 그때 the ice melted. 얼음이 녹았습니다. And 그리고 three carp. 얘도 three carps라고 하면 안 돼요. 얘는 단복수가 똑같기 때문에 three carp. 얘 복수 형태도 carps 아니고 carp예요. 세 마리의 잉어가 suddenly 갑자기 came out of the water 물 밖으로 나왔어요. 물이 녹으면서 갑자기 잉어 세 마리가 나타난 거지. 하늘이 도왔네. The man went back home. 그 남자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And cooked the fish for his mother. 어머니를 위해서 요리를 했어요. Then 그래서 그 어머니가 어떻게 됐냐면요. 그 후에 get well 하면은 좋게 되다라는 뜻이라서 get well 하면은 낫다. 병 같은 거 낫다. 그리고 회복되다. 이런 뜻이에요. Get well. 좋아지다. 좋게 되다라는 뜻이에요. 얘. 얘도 get 형용사 하면은 뭐뭐한 상태가 되다라고 해석을 해야 돼. 그래서 어머니가 나았습니다. There are 있다. Other examples 다른 예시들이 있어요. Of symbolic objects in 문자도. 문자도에 나오는 어, 상징적인 물건들에 대한 또 다른 예시, 그러니까 다른 예시가 있어요. They are bamboo in the paintings of the character 충. 그러니까 충이라는 글자의 그림 속에 있는 bamboo, bamboo는 대나무지.
그러니까 충을 상징하는 어, 그림, 그 대나무. And lotus flowers. Lotus flowers 하면은 이거 연꽃이란 뜻이에요. In the paintings of 의. 의라는 그림 속에 나오는 연꽃. 그것들이 그것들입니다. 이런 뜻이야. Bamboo does not bend. 대나무는 굽혀지지 않는다. 구부려지지 않는다. It stays green. Stay 형용사 하면은 그런 상태로 계속 머무른다는 뜻이기 때문에 뭐뭐한 채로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t stays green 하면은 green한 채로 있는 거니까 초록 상태가 계속 유지된다는 거예요. In all kinds of weather. 모든 종류의 날씨에서도 초록을 유지한다. 이 말은 온갖 날씨에도 푸르름을 유지합니다 라고 하면 되겠지. For these reasons. 이런 reason, 이유들 때문에 라는 뜻이에요. for는 때문에. These reasons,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bamboo가 came to symbolize. Came to 같은 경우도 얘들아, come to. 요거는 조금 알아두자. Come to 동사 이렇게 되면 뭐뭐 하게 되다라는 해석이에요. 뭐뭐 하기 위해서 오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게 뭐뭐 하게 되다라는 해석이야. 잘 봐. Come to 동사 뭐뭐 하게 되다. 그러니까 얘는 symbolize, 상징하게 되었다. 뭘 상징하게 되었냐면요. Loyalty to the king. 왕에 대한 loyalty 하면은 충성심 이런 뜻이야. 충성심, 왕에 대한 충성심을 상징하게 되었어요. 대쪽같이 누가 타협하지 않고 온갖 날씨에도 푸르름을 유지하고 이런 게 충을 상징한다. 그리고 in the case of lotus flowers, 연꽃, 연꽃의 in the case of 하면은 뭐뭐의 경우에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case는 경우. Lotus flowers의 경우에는 they grow, they grow. 그들은 자라납니다. In muddy ponds. Muddy 하면은 진흙이 있는, 진흙탕의 이런 뜻이에요. 진흙이 있는 연못에서 자라납니다. But still bloom beautifully. 아름답게 꽃을 피웁니다. 그런 뜻이야. Still은 원래 아직 이런 뜻도 있지만 그럼에도 이런 뜻이야. 그럼에도, 그런데도 이렇게 해석해야 돼. 그럼에도 여전히 아름답게 꽃을 피웁니다. 그러니까 뭔가 주변 상황은 되게 더러운데 혼자 고고하게 아름다운 꽃을 피운다는 거지. 그러니까 세상에 이런 어둡고 부정하고 이런 세상 속에서도 혼자 고고하게 아름답게 꽃이 핀다. 그래서 정의를 상징한다는 거예요. 어, they thus became a symbol of a person's will. 어, thus 하면 따라서라는 뜻이지. Thus 따라서.
따라서 they became, 그것들은 되었어요. A symbol, 상징이 되었는데 한 사람의 will 하면은 의지, 뜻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의 의지를 뜻하게 되었다. 상징하게 되었어. 뭔 의지냐면요. To fight for justice. 정의에 대한 싸울 의지. 정의를 위해서 싸울 의지란 뜻이에요. For justice. 정의를 위해서 to fight. Will to fight 하면은 싸울 의지. Despite 하면은 뭐에도 불구하고. Difficulties. 어려움, 역경이란 뜻이지. 어려움, 역경. 역경에도 불구하고 정의를 위해 싸우려는 사람의 의지를 상징하게 되었다. 문자도 was much more than a painting to people of the Joseon Dynasty. 문자도는 어, 훨씬 뭐야? Much more than 이거보다 그 이상의 이런 뜻이야. more는 뭐뭐 이상. 훨씬 그 이상이었다. 뭐 이상이었냐면요. 조선시대 사람들에게는 그림 이상이었다. 문자도는 뭔가 그림만이 아니라 얘네들의 뭐라고 해야 되나? 삶의 교본. 어떤 책과 같다고 해야 되나? 이제 그런 가르침을 주는 그런 것들이었다는 거지. 단순 그림이 아니다라는 표현이에요. It reminded them of important values. 그것은 reminded 하면은 remind, 상기시키다라는 뜻이지. 상기시켰다. Them, 그들에게, 조선시대 사람들에게 important values 하면은 중요한 가치를 이렇게 하는 거야. Remind of 이렇게 되면 누구에게 뭐를 상기시키다 이런 뜻이지. 그래서 얘는 그들에게 중요한 가치를 상기시켰다. Remind of를 쓴다는 거를 기억을 해주세요. 음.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Remind A of B. 뭔 가치냐면요. Greatly influenced. 크게 또는 대단히지. Greatly 하면 영향을 준다는 거야. Their behaviors and attitudes. Behaviors 하면은 얘는 행동, 행동들, attitudes 하면 태도, 자세 이런 거지. 그러니까 그들의 행동과 자세에 크게 영향을 끼치는 중요한 가치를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조선시대 사람들에게 이렇게 되는 거지. In particular, 특히 for children, 아이들을 위해서 문자도는 was a study tool, 학습 도구. tool 하면 도구지. 학습 도구였습니다. Through it, 그것을 통해 할 때 그 그것이 뭐야? 뭘 통해서야? 문자도지? 문자도를 통해서 children in the 조선 dynasty, 조선 dynasty에 사는 그 어린이들은 could learn, 배울 수 있었어요. The importance of harmony, 조화의 중요성, in family and society. 그러니까 가족과 사회 속에서의 조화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었다.